이번 시간은 국토계획법의 네 번째 테마인 도시관리계획 내용, 체계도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도시관리계획은 앞에 강의에서 배웠던 광역계획권의 장기발전 방향, 광역도시계획, 그리고 이렇게 6개의 개별 도시에 대한 장기발전 방향, 도시군기본계획의 지침을 받아서 실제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계획이 도시관리계획이죠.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군을 개발, 정비, 보전을 할 때 실제 마음대로 개발하지 못하도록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형태의 계획이 도시관리계획입니다. 도시관리계획은 이렇게 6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수업 시간에 우리 많이 배우셨으니까 관련 내용들 보시고, 뒤에 가서 용도지역이 뭐고 용도지구가 뭔지는 따로 강의를 드릴 겁니다. 기반시설, 도로나 공원, 도시개발사업, 신도시, 정비사업은 재건축, 재개발 같은 구도시, 행정청이 특별히 관리하는 장소, 지구단위계획구역 뒤에 가서 배우실 거니까 쭉 내용들 한번 보시고, 자, 도시관리계획의 성격, 자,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성격의 구속적 계획이죠. 자, 광역도시계획이나 도시군기본계획은 장기적인 발전 방향만 제시하기 때문에 비구속적 계획, 근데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도시관리계획은 구속적 계획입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은 입안권자와 결정권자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기본계획이나 광역도시계획은 수립승인인데 도시관리계획은 입안 결정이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입안권자와 결정권자. 자, 도시관리계획은 결정이 되면 지용도면 고시라는 걸 따로 해서 효력 발생일을 정합니다. 우리 법에서 도시관리계획이 실제 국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효력이 생기려면 지용도면 고시라는 추가 절차가 들어가야 됩니다. 뒤에 가서 나올 겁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은 상위계획에 부합해야 되죠. 광역도시계획의 지침을 받고 도시기본계획의 지침을 받으니까 상위계획에 부합하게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고 결정해야 되고, 도시관리계획 결정한 게 부당하면 도시관리계획 결정에 대해서 부당하거나 위법사항이 있을 때는 행정쟁송을 제기해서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도시관리계획의 내용들, 도시관리계획 내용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이런 행정소송 같은 것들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특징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보시면 도시관리계획의 내용, 도시관리계획은 6개의 개별 도시를 개발정비 보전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토지를 용도지역부터 지정을 해서 규제를 하는 거죠. 6가지 내용으로 도시관리계획이 결정됩니다. 자, 자세한 건 뒤에서 보시겠지만 지금 공부하실 때는 도시관리계획의 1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해서 우리나라 토지를 크게 4종류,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구분을 하고, 세분을 해서 21종류로 구분하는 거죠. 토지 소유자들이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용도지역을 먼저 정하고, 용도지역 지정한 이후에 용도지역 규제를 보다 강화하거나 완화할 필요가 있을 때는 용도지구라는 거를 정할 수도 있다. 자, 용도지구는 9종류가 있어요. 경관지구, 복합용도지구 이런 것들 뒤에 가서 이 개수만 파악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용도지역에서 용도지구를 할 수도 있지만 요 2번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해서 용도구역을 정할 수도 있죠. 용도지역 위에 개발제한구역, 용도지역 위에 도시자연보호구역, 아니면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을 정하는 것은 2번 도시관리계획 결정으로 할 업무다. 또 추가적으로 입지규제 최소구역으로 규제를 완화하고 풀어주는 거, 이것도 용도구역으로 포함시켜서 용도구역은 2번과 6번으로 해석하시고, 용도지역 위에 이런 개발제한구역 같은 게 지정되면 원칙적으로 건물의 신축이 금지됩니다. 여기 용도지역 위에 개발제한구역이나 도시자연보호구역, 시가화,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되면 특정 건물의 신축이 금지되는 효과. 반면에 용도지역 위에 이런 입지규제 최소구역이 들어가면 기존 규제를 최소화하는 구역이니까 규제를 풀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제가 분홍색으로 보여드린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은 토지 소유자들이 맘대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명칭을 정하는 겁니다. 행정 명칭을 정해서 토지를 법에 따라서만 이용해라 이렇게 강제하는 제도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규제를 풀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도 있고 앞으로 배울 겁니다. 자, 여기 3번하고 4번은 노란색. 자, 얘는 뭡니까? 어떤 사업이죠. 기반시설 설치하는 사업 이런 거 할 때는 3번 도시관리계획으로 위치 같은 것들 정해야 되죠. 자, 기반시설 설치는 도로, 공원, 학교 이런 걸 설치하거나 정비, 개량할 때는 3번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해서 위치나 규모를 정하고 사업을 해야 되고, 도시개발사업, 신도시사업, 정비사업 할 때도 사업의 위치나 규모를 4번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을 하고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3번하고 4번은 사업이 3개 있습니다. 기반시설 설치하는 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은 이 공익사업이라고 부르죠. 공익사업. 정확한 표현은 도시계획 사업이 되는 거죠. 기반시설이 도시계획시설이 되는 거니까 기반시설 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은 일단 세 가지 공익사업이다. 그리고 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도시계획사업이 되는 거예요. 도시를 계획적으로 발전시키는 사업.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기반시설, 도시계획시설 이렇게 같은 표현으로 보고, 도시계획시설사업, 도시개발사업, 정비사업은 세 가지 공익사업이고 도시계획사업이다. 세 가지 공익사업, 도시계획사업. 그리고 행정청이 개발사업을 특별히 관리하기 위해서 개발되는 장소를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정하고, 행정청이 개발사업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지구단위계획을 만드는 이 5번 도시관리계획 결정. 이렇게 다음 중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사항이 아닌 것, 그러면 답이 뭐예요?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 같은 것들이죠. 또 뒤에 가서 배우실 겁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사항이 아니다. 그렇게 개발밀도 관리구역, 용적률을 50% 강화하는 곳, 또는 기반시설 부담구역 같이 신도시에다가 기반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곳, 이런 두 가지 명칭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사항이 아니니까 따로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용도구역 같은 것들이 아니니까 그런 걸 답을 주로 기출문제 출제를 했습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6가지 내용들을 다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자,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는 대상 지역부터 한번 찬찬히 보겠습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은 자, 도시에 대해서 만드는 계획이니까 기본적으로 특별시, 광역시, 세종자치시, 제주자치도, 시군 관할구역 안에서 입안한다. 그럼 서울이면 서울시 안에서 입안하는 거고, 여기가 뭐 김포시면 김포시 안에서 이렇게 도시관리계획 각자 도시별로 입안하는데, 자, 법정된 사유, 지역 여건상 필요하면 인접도시의 전부나 일부를 인접시장군수랑 협의해서 인접도시를 포함해서 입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예외가 있으니까 인접도시를 포함해서 입안할 수 있다. 자, 이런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두 번째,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와 이제 결정권자. 자, 요거 잘 보시 바랍니다. 자, 우리 도시관리계획의 입안은, 자, 도시관리계획도 도시에 대해서 만드는 계획이니까 기본적으로 특별시장, 광역시장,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시장군수가 자기 관할구역 도시에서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 여기 국가계획하고 관련됐을 때, 자, 도지사도 도지사가 수립하는 계획하고 관련됐을 때, 또 수산자원보호구역 이런 거는 해수부 장관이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수도 있다. 자, 예외적으로 이렇게 입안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은 원칙적으로 6명의 관청이 자기 도시 안에서 도시를 관리하기 위한 계획을 만드는 건데, 입안하는 건데, 국토교통부 장관 국가계획 관련, 도지사는 도지사가 수립하는 사업계획과 관련됐을 때, 또 해양수산부 장관도 수산자원보호구역 이런 거 관련되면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잠깐 비교. 자, 도시기본계획은 수립권자가 6명밖에 없어요. 도시기본계획은 수립권자가 6명인데 도시를 관리하는 계획은 6명의 관청이 원칙적으로 입안을 합니다. 이 분홍색이. 노란색 장관, 해수부 장관, 도지사도 입안할 수 있다. 이렇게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도시관리계획 결정은 누가 하나요? 최종 결정은 자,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군수가 직접 결정하는 거 두 가지가 있다. 자, 우리 시도지사가 누굽니까? 자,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도지사 이렇게 5명을 말하는 거죠. 시도지사가 도시관리계획을 결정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도 결정권자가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시장군수가 요 두 가지 지구단위계획 구역하고 지구단위계획 이런 거 관련된 거는 제가 직접 결정할 수도 있는데, 자, 우리 요 내용은 요 그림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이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에요. 자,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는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 군수죠. 6명 원칙적인 입안권자가 자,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해서 이제 결정권자를 찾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 입안권자와 결정권자를 연결해 보는 겁니다. 자, 우선 서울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가 입안했을 때는 자기 자신이 결정권자예요. 아까 우리 결정권자가 이렇게 시도지사 기본적으로 5명이기 때문에 서울시장이 입안하면 서울시장이 결정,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가 입안했을 때는 자기 자신이 결정한다 이겁니다. 자, 문제는 여기입니다. 시장 군수. 자, 도지사 아래에 있는 시장 군수는 입안을 했으면 빨간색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1번. 시장 군수가 입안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결정을 받아야 된다. 결정권자에 도지사가 있으니까. 근데 2번으로 가보세요. 자, 시장 중에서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는 도지사한테 결정 신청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결정하게 된다. 그래서 결정권자가 여기 대도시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시장 군수는 도지사한테 결정을 신청해야 되는데 1번, 근데 2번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는 도지사한테 결정 신청하지 않고 자기가 입안해서 자기 자신이 결정합니다. 대도시가 빠졌습니다. 결정권자로. 자, 그 다음에 대도시가 아닌 시장하고 군수도 3번 좀 보세요. 대도시의 시장이 아닌 시장하고 군수도 지구단위계획구역이나 지구단위계획 관련된 거를 입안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결정 신청하지 않고 별도로 빼서 자기 자신이 결정권자가 되는 거예요. 지구단위 계획이나 지구단위 계획 구역 관련된 거 두 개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장군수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시장군수가 도지사한테 결정을 받아야 되는데 대도시 같은 관청은 자기 자신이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 우리 경기도 부천, 경기도 성남 같은 대도시는 입안을 했으면 도지사한테 결정받지 않고 자기 자신이 결정한다. 그리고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군수라고 하더라도 지구단위계획 구역이나 지구단위계획 관련된 걸 입안했을 때는 자기 자신이 결정권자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시장 중에 뭐 대도시가 아닌 시장도 있겠죠. 대도시가 아닌 시장이 기반시설의 설치 같은 것들 입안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결정을 받아야 되겠죠. 기반시설의 설치니까. 대도시의 시장이 아닌 시장이나 군수가 지구단위계획 구역을 정하거나 지구단위계획 같은 걸 수립하는 걸 입안했을 때는 도지사한테 결정받지 않고 자기 자신이 결정권자가 된다. 그래서 우리 결정권자가 이렇게 시도지사 5명이 있는 거고 대도시가 있는 거고 시장군수도 상황에 따라서는 결정권자가 되는 겁니다. 입안권자와 결정권자 연결하는 거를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결정권자 예외가 있는데, 자, 우리 결정권자의 원칙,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군수가 결정하는 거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럼 이제 결정권자가 예외가 있는 게 뭐냐면 국토교통부 장관하고 해수부 장관이 결정하는 사항도 있다. 자, 원칙대로 처리하지 않고 요거 국토부 장관이 자기가 직접 입안하는 거는 자기 자신이 결정한다. 개발제한구역이라는 용도구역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규제를 아주 세게 하는 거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이 결정하는 거예요. 또 시가지원구역이 국가계획하고 연계돼서 입안됐을 때는 국토부 장관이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쓴 요거는 국토부 장관이 결정하게 되어 있고, 자, 해양수산부 장관이 결정하는 거는 수산자원보호구역을 정하는 결정은 해양수산부 장관이 결정한다고 배우셨을 거예요. 참고로 입지규제 최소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 같은 경우는 시장군수를 제외한 결정권자이기 때문에 시도나 대도시 또는 국토부 장관이 각각 결정권자가 된다고 참고로 해석하시 바랍니다. 자, 결정권자가 이 앞에서 그 시도지사가 결정권자가 된다. 그리고 대도시도 결정권자가 되고 시장군수도 지구단위 관련된 거 두 가지는 결정권자가 되는데 국토부 장관이 결정하는 거 따로 세 가지가 있고 해양수산부 장관이 결정하는 것이 따로 이렇게 있으니까 이 내용을 결정권자 예외로 보시 바랍니다. 자, 다음 내용. 자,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해서 이제 결정하는 절차를 찾아가는데, 자, 우리 도시관리계획을 입안, 아까 여기 원칙적 입안권자가 6명이 있어요. 일단 원칙만 쓰겠습니다. 결정권자도 원칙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입안권자와 결정권자 아까 보셨습니다. 그럼 입안권자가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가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 도시관리계획 입안할 장소에 가서 뭐 인구, 경제, 사회, 문화 이런 거를 조사 측량하여야 한다. 자, 그런데 기초조사에 중요한 게 뭡니까? 자, 성자 들어가는 단어가 세 가지가 포함되어야 되죠. 기초조사를 할 때 포함할 사항이 세 가지가 있다. 삼성, 자, 환경성, 토지적성, 재취약성 분석이 모두 포함되어야 된다. 환경성 검토, 토지적성 평가, 재취약성을 도시관리계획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를 진행을 할 때 모두 포함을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자, 또 비교. 자, 도시기본계획 할 때는 환경성은 빠지고 토지적성하고 재취약성만 포함해서 기초조사를 진행합니다. 도시기본계획 수립 기초조사 할 때는 이성, 토지적성하고 재취약성만 들어가죠. 그리고 광역도시계획 같은 거 입안할 때 기초조사 할 때는 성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무성이 되는 거예요. 무성. 광역도시계획 기초조사 할 때는 성자 들어가는 것들을 포함시키지 않는다. 무성. 도시기본계획 같은 거를 수립하는 기초조사 할 때는 이성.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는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에 삼성이 들어가셔야 돼요. 환경성, 토지적성, 재취약성이라고. 자, 그리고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 기초조사는 의무적 절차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경미한 변경 이런 거 나오면 생략할 수도 있는 거죠. 경미한 변경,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하고 그 이후에 경미하게 도시관리계획을 변경 입안 같은 거 할 때는 이 생략 규정 두 가지를 뒤에서 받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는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성자 들어가는 단어가 세 가지가 포함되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가 입안할 때는 주민의견을 들어야 되는데, 자, 공청회가 아니라 14일 이상 공람기간을 주고 공람기간 안에 도시관리계획 입안하는데 반대하는 주민이 있으면 의견을 제출할 수 있게 시간을 주고 기간을 주고 주민의견을 받아줘야 되는 겁니다. 도시관리계획을 반대하는 주민들이거나 또는 변경 이런 거 의견이 있을 때는 14일 이상 공람기간을 주고 개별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 이것도 공청회가 아니라 공람. 도시관리 입안할 때는 주민의견 청취가 공람이 되시는 거예요. 또 주민의견도 원래는 의무적으로 들어야 되는데 또 경미한 변경 이런 거 나오면 생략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지방의 의견 청취가 있는데, 자, 요거 잘 보시고 잘 어려워서 잘 안 하시는 부분인데 이런 거 시험 문제 한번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지방의 의견은 도시관리계획 6가지 내용 중에서 1번 도시관리계획이 뭡니까? 용도 지역이나 지구를 정하는 것. 자, 2번 도시관리계획은 뭔가요? 예, 아까 우리 용도 구역이죠? 개발제한구역, 도시자연, 시가화, 수산자원 보호구역하고 6번 입지규제 최소구역. 자, 용도지역이나 용도지구, 2번이나 6번 용도구역, 3번 기반시설의 설치. 자, 요런 항목에 대해서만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 지방의 의견이 필요하다. 의견 청취가. 뭐 지구단위계획구역 이런 거는 지방의 의견 듣는 게 아니고 이 항목에 대해서만 그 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거 주의 깊게 잘 보셔서 뒤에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 2번, 6번 도시관리계획, 3번 도시관리계획 입안할 때만 지방의 의견이 필요하다. 자, 주민의견은 공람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듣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주민 제안이죠. 이거 뭐 시험 문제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거 딱 체크하시고, 자, 주민이 제안하는 거는 4가지 항목을 제안할 수 있다. 주민이 제안하는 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용산, 기지 이렇게 많이 외우시죠. 뒤에 가서 4가지 항목을 배우시고 도시관리계획을 주민들이 찾아가서 도시관리계획 좀 만들어 달라 이렇게 제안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실 거는 여기서 주민이 두 번 나옵니다. 주민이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한테 가서 4가지 항목을 제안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는 도시관리계획 입안하는 걸 반대하는 주민들이 요 14일이라는 공람기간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 주민이 두 번 나오시는 거예요. 이런 거 차이를 두고 보셔서 여기 주민의견 청취 같은 거 14일 이상 공람기간을 해서 도시관리계획 입안하는데 반대하는 주민들이 있으면 의견 같은 거 제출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고, 도시관리계획을 만들어 달라고 주민들이 제안할 수도 있다. 자, 입안권자가 할 일이 많죠. 입안권자가 기초조사 삼성 넣어서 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생략하는 규정도 있고, 입안권자는 주민의견 청취를 공람이라는 기간을 주고 의견을 들어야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 일부 항목에 대해서는 지방의 의견까지 들어야 되고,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가 경우에 따라서는 제안도 받습니다. 자, 결정은 누가 합니까? 시도나 대도시나 시장군수가 결정하는 게 원칙이다. 그러면 다른 행정기관들하고 업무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고 고시해달라고 되어 있는 거죠. 생략 규정 같은 것들도 협의심의에도 있죠. 자, 추가적으로 뒤에 가보시면 주민의 입안 제한. 자, 주민은 여기 용산, 기지 보통 이렇게 외웁니다. 기반시설을 설치해달라 이렇게 도시관리계획을 제안할 수도 있고, 자, 우리 지역에다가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해달라 이렇게 제안할 수도 있죠. 또 공장 같은 걸 짓기 위해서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를 해달라고 제안도 할 수 있고, 기존에 있는 용도지구의 제한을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해달라, 용도지구의 제한을 없애주시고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해달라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기지사용, 용산기지 뭐 이렇게 외우는 건데요.
이 네 가지 항목을 제한할 때는 기반시설의 설치를 제한할 때는 제한 면적의 5분의 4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된다. 나머지 항목들은 3분의 2의 동의를 받아서 제한을 하는 거죠. 기반시설 설치하는 땅은 제한하는 면적의 5분의 4 정도 땅을 찾아서 그 소유자 동의를 다 받아서 제안서를 내야 되고, 그리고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 제한하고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를 제한하고 용도지구의 건축 제한을 지구단위계획으로 대체시켜달라, 이런 거 제한할 때는 그 해당 대상 지역의 면적 3분의 2 이상 동의를 받으셔야 됩니다. 예전에 30회 때 요 면적을 계산할 때 국공유지를 빼고 계산한다, 이런 표현도 한번 나왔으니까 이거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우리 체계도에다가 이렇게 좀 메모 같은 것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주민이 제안을 하면 45일 안에 반영 여부 통보하게 돼 있죠. 30일 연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안이 받아들여지면 입안권자는 제안자 주민한테 도시관리계획 입안 결정 비용의 전부나 일부를 부담시킬 수도 있다. 임의 규정으로 비용을 요구할 수도 있다. 이렇게 제안자 주민에게 도시관리계획 입안 제안을 받았으니까 받아주겠다. 그러면 입안 결정 비용을 제안자 주민하고 협의해서 부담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초조사 보시면 아까도 본 거, 도시관리계획 입안하는 지역에 가서 인구경제 사회문화를 조사 측량하여야 한다. 그리고 삼성이 포함되어야 됩니다. 자, 생략조항 두 가지가 있었어요. 자, 5% 미만의 변경, 근소한 위치 변경, 도시지역 축소, 이런 식의 단어가 나오면 경미한 변경으로 보고 도시관리계획을 처음에 만들어 놓고 이제 경미하게 변경하는 거예요. 변경 입안이죠. 자, 변경 입안하는 과정에서 기초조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지구단위계획구역을 정하려고 하는데 그 지역이 이미 도심지 상업지역이 있을 때도 기초조사를 생략할 수 있으니까 이런 생략조항은 조금 어려우면요, 그냥 경미한 변경 정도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유가 있을 때는 생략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주민의견 청취는 공청회가 아니라 공람이죠. 2개 이상 일반신문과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14일 이상 열람기간을 줘서 이 공람기간 내 도시관리계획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 또는 뭐 다른 의견이 있는 사람은 열람기간 14일 안에 의견을 제출할 수 있고 답변이 통보되는 건 60일이죠. 60일. 아까 주민이 제안서를 내면 45일 안에 답변 통보가 오는 건데 도시관리계획을 반대한다 이렇게 의견서를 내시면 이 공람기간 내 열람기간 내 의견서를 내시면 결과 통보는 60일 안에 통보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의견도 국방상 기밀, 그 밖에 경미한 변경 이런 거 나오면 생략할 수가 있으니까 이 경미한 변경 또 나왔네요. 이 경미한 변경이 아까 기초조사에 봤던 요 경미한 변경입니다. 5% 미만의 변경, 근소한 위치 변경 이런 단어가 나오면 기초조사도 생략할 수 있고 주민의견도 생략사유로 추가적으로 넣어서 둘 다 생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지방의회. 아까 지방의회는 1번 도시관리계획 용도 지역지구를 정하는 것, 자, 2번과 6번 도시관리계획 용도 구역입니다. 그리고 광역시설하고 이 일부 법정된 기반시설은 둘 다 이게 기반시설로 한 번에 묶으시면 돼요. 이런 항목에 대해서만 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특히 기반시설이 주간선도로 도시철도처럼 아주 중요한 기반시설을 입안할 때는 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되는데, 여기 학교 중에서 대학교가 들어가시는 거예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혹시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지방의 의견을 들어야 되는 기반시설로 잘못된 것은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3번만 가지고도 주간선도로, 도시철도, 뭐 터미널 이렇게 나가다가 이걸 초등학교라고 바꿀 수 있으니까 대학교 같은 것들 하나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방의회도 경미한 변경 사유가 있으면 생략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예전에 기출문제가 한번 나왔던 지문인데 조금 어렵습니다. 지방의회는 이 항목에 대해서만 들어야 된다. 자, 협의와 심의. 자, 우리가 시도나 대도시나 시장군수가 도시관리 결정할 때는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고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국토부 장관, 해수부 장관이 결정할 때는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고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는 거예요. 자, 요거 30일의 기출문제, 요거 공동심의. 자, 원래 시도나 대도시 같은 관청은 지방도시계획위원회 단독 심의만 하면 되는데, 요 지구단위 계획, 요 계획자가 두 번 들어갔네요. 오타입니다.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것들을 결정할 때는 도시계획위원회와 건축위원회가 공동으로 심의를 거쳐야 된다. 원래는 단독 심의인데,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것들을 결정할 때는 도시계획위원회하고 건축위원회까지 같이 불러다가 공동으로 심의를 해야 된다. 왜? 지구단위 계획에서 건물 짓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건축위원들까지 불러다가 같이 공동 심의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단독 심의인데, 이런 거 하나 좀 31회 때 나왔던 문제니까 좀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협의와 심의도 경우에 따라서는 국방상 기밀, 그리고 좀 경미한 사항 같은 게 있을 때는 생략 사유가 된다. 경미한 변경은 공통적으로 걸려 있네요. 기초조사, 주민의견 청취, 지방의 의견 청취, 그리고 협의와 심의 쪽도 생략 사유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시관리계획은 이제 결정 효과가 있죠. 결정 효과. 도시관리계획 결정되면 이후에 지용도면 고시가 나와야 되는 거죠. 지용도면 고시. 그래야지만 최종적으로 도시관리계획 결정의 효력이 발생됩니다. 도시관리계획 결정 고시가 되고 나서 그 이후에 지용도면이라는 걸 작성해서 그걸 고시까지 했을 때 효력 발생하는 거고, 바로 경과규정이 뭔가요? 도시관리계획 결정 당시 이미 공사에 착수한 사람은 도시관리계획 결정과 관계없이 공사를 그냥 계속할 수 있다. 기존 공사니까 도시관리 결정 같은 게 나오더라도 공사를 계속할 수 있어요. 다만 시가화나 수산자원보호구역을 정하는 결정고시가 나왔을 때는 3개월 안에 신고하고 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기존 공사를 어떤 사람이 쭉 하다가 새로운 도시관리 결정이 나왔을 때는 기존 공사가 도시관리 결정하고 안 맞더라도 그냥 계속할 수 있다.
다만 기존공사를 하다가 시가화 조정구역이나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하는 결정이 나왔을 때는 여기서부터 1개월, 2개월, 3개월 안에 신고하고 할 수 있다. 요 시가화나 수산자원보호구역을 정하는 결정이 들어왔을 때는요. 자, 그 다음에 지형도면을 작성을 하고 고시까지 해야지 효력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지형도면 작성자는 누굽니까? 입안권자. 자, 특히 입안권자 중에서 요 시장군수가 지형도를 만들었을 때는 도지사 승인까지 받아야 된다. 다만 대도시가 지형도를 만들었을 때는 승인받지 않는다. 그리고 요 시장군수가 자기가 입안해서 자기가 결정한 요 지구단위계획 관련된 요런 내용에 있어서도 승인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니까 지형도면을 만들어서 도시관리계획 입안자가 지형도를 만드니까 아까 우리 특별시, 광역시, 자치시와 자치도, 시장군수 이 6명의 입안권자가 원칙이니까 그 사람들이 지형도 작성까지 하는 거예요. 특히 지형도를 작성한 사람 중에서 요 시장군수는 도지사한테 승인까지 받아야 되는데 대도시는 승인 신청하지 않는다고요. 또 시장군수가 지형도를 만든 내용이 요 지구단위 계획이에요. 자, 지구단위 계획 같은 거 관련돼서는 시장군수가 자기가 입안해서 자기 자신이 결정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지형도를 지구단위에 대해서 만들었을 때는 승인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렇게 승인을 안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 원래는 시장군수가 지형도를 만들면 도지사한테 승인을 받으셔야 되는데 승인 안 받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관이나 시도나 대도시가 지형도를 작성하거나 승인했을 때는 이거를 발표까지 하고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에 효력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해서 이제 결정고시가 됐어요. 그러면 도시관리 결정되고 나서 지형도면 고시라는 게 따로 나오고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에 효력 발생한다. 지형도면의 작성자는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한 사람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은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 정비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조속한 입안이 필요하면 이 상위계획과 동시에 입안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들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내용이 많습니다. 자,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시관리계획 우리 어디다가 입안하나요? 6개의 개별 도시에 대해서 입안하는데, 자, 인접도시를 포함할 수 있었죠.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는 누구였습니까? 자, 6명의 관청 입안하다가 국토부 장관, 해수부 장관, 도지사도 입안할 수 있고요. 자, 도시관리계획 결정권자를 또 찾아야 되겠죠. 시도나 대도시나 시장군수가 각각 결정을 하다가 국토부 장관하고 해수부 장관도 결정권자가 된다. 입안권자 원칙 예외, 결정권자 원칙 예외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시관리계획을 입안할 때는 기초조사하고 기초조사 안에 삼성 같은 게 포함된다. 도시관리계획 입안권자한테 제한 같은 것도 있었죠. 예, 그 다음에 결정 절차, 절차가 좀 빠졌네요. 도시관리계획 결정 후 효과. 자, 5년마다 타당성 여부를 재검토해야 된다. 그 다음에 효력 발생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한테 계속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체계도 좀 보내달라고요. 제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체계도 받으셔가지고 제가 강의한 내용들하고 맞춰가면서 공부해 보시고, 또 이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문제자를 만들어서 계속 보내드릴 테니까 올해 꼭 합격할 수 있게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